안녕하세요.
열 주부.
리얼 주부. 건강하고 당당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실버스타입니다. 내가 직접 사용하고 만족하는 제품을 소개하는 리얼 주부이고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줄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판매자 보배입니다.
네, 오늘부터 또 더워졌는데 더워, 더위하면 뭐부터 준비해야 될까요?
어, 여름에 더위하면 당연히 선풍기죠.
네, 선풍기를 준비해야 되는데 선풍기도 다양한 모델에 다양한 회사가 있어서 어떤 선풍기를 구입하면 가장 좋을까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선풍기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신일.
네, 네, 신일, 네,
네, 신일 하면 선풍기.
선풍기, 어머,
네, 선풍기 하면 또 비엘디씨 모터.
네, 비엘디씨 모터, 비엘디씨 모터 선풍기들을 오늘 소개할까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비엘디씨 모터가 어떤 모터인지 설명해 주시고요. 또 우리 모든 국민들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신일전자의 이 새로운 제품들을 소개시켜 주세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형인가요?
네, 맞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여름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네.
이 비엘디씨 모터는 일반 모터하고는 차이 있게 프리미엄 모터로서 소음이 적고, 네, 전기요금은 당연히 절약되고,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만 굉장히 디자인도 예쁠 뿐더러 가장 중요한 건 모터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예. 프리미엄 모터, 소음이 적고, 네. 전기요금 절약되고, 네. 네, 모터가 튼튼해서.
네.
어, 그리고 지금 이게 다 지금 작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네, 저희가 지금 선풍기 세 대를 다 작동을 해놨는데 들리지가 않아요, 소리.
소리가 거의 안 들리는데요. 예. 네.
정말 그냥 옆에 있어도 소리가 들리지 않고요.
음. 네.
이 선풍기 세 대는 마찬가지로 일곱 개, 칠엽입니다.
네, 실업 일곱 개의 날개 갖고 있다는 뜻이죠?
칠엽. 네, 칠엽. 네, 날개가 일곱 개여서 일반적으로 좌식용에 쓰는 거는 오엽인데 이건 칠엽으로서 그만큼 바람 세기도 아주 세밀, 세밀하고 그리고 단계도 여러 단계로 조작을 할 수 있는데 요 선풍기 세 개 다 십이 단계의 풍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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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일 단계에서 십이 단계까지. 그러면 뭐 어린 아이에서부터 또 어디 뭐 굉장히 힘이 센 남자라든지 아니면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강력한 바람을 원하실 때는 십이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모-, 모든 연령대의 가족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 제품 세 개 다, 어, 특징은 칠력, 칠력, 그리고 단계는 십이 단계까지.
예. 치력, 치력 십이 단계까지.
네, 그리고 이거 예약은 총 요거는 십이 시간, 열두 시간.
네. 열두 시간까지 좀 화이트 핑크 가능하고요.
네, 네, 열두 시간, 요거는 여덟 시간.
예. 화이트는 여덟 시간 가능하고, 딱 뭐,
네, 그리고 이 제품도 열두 시간에 시간 예약이 가능하고요.
예. 시간 예약이 가능하고, 와.
네, 그리고 이 제품의 뭐 특징들은 당연히 뒤쪽에 높이 조절은, 높이 조절은 당연히 모든 선풍기들이 다 가능하고요.
음. 네. 네. 네, 높이 조절은. 네, 높이 조절. 높이가 가능하고, 네. 낮아졌다, 높이가 커졌다.
네.
네.
그리고 이 셋 중에 이 제품이 가장 좀 비싼 제품인데 이거는 인공지능, 네, 네.
네. 아, 그래요? White and silver 디자인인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네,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딱 봐도 그냥 제일 비싸 보일 만큼 이 디자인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모드가 있어서요.
네. 음. 네. 네.
에코 모드에서 실내 온도에 따라서 바람의 세기가 조정이 되어집니다.
음. 어, 진짜 요즘 시대에 맞게 에코 인공지능, 어, 선풍기, 어, 참 특이한데요. 아, 사고 싶어요, 저도.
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지금 이 제품 똑같이 리모컨 기능 사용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아주 미세한, 미세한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제품 두 개는 어, 똑같이 리모컨이 있는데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그냥 던져도 그 자리에 자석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찰싹, 찰싹.
예. 네. 네, 두 제품은. 음. 네. 와, 진짜 신기하네요. 마그네틱형 리모컨. 살짝 붙는 거. 어, 변, 분실 위험도 없고.
네, 맞습니다.
예. 뭐 가족끼리, 어, 지금 선풍기 저 멀리 소파에서 또 침대에서 조작해야 되는데 리모컨 어디 갔어? 라고 찾으러 다닐 필요도 없이. 와, 어, 진짜 신기하네요. 이거 처음 봤어요, 저는.
맞아요.
네.
지금 웬만한, 웬만한 리모컨은 이렇게 거치식인데, 이 거치식이어도 우리 이렇게 쓰다 보면 이렇게 안 꽂아지잖아요.
거치식, 그쵸. 거치식이죠. 기존에는. 네.
잘 안 꽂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어, 그냥 선풍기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 그 자리에서 찰싹 달라붙는 특징이 있고요.
네. 예. 딱 놓기만 하면. 예. 네. 네, 리모컨이 탈착되니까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요 제품은 에코 모드로, 에코 모드를 선택을 하시면 여기에 아기, 아기 아이콘이 있는데 아이, 아이가 있거나 반려견이 있는 집은 이 에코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소리 전혀 없고요.
네. 아, 네. 음흠.
소리 없어요.
어, 예.
진짜. 이게 들리나 싶을 정도로.
세 대의 선풍기를 지금 켜놨는데도 거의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세 대의 선풍기가 작동이 돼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공사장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는 팔십오 데시벨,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건 육십 데시벨, 그리고 도서관의 조용한 상태가 사십 데시벨이라, 사십 데시벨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육십 데시벨. 네. 네, 네.
그런데 이 선풍기 다 사십 데시벨 이하가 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아주 소음이 약한 저소음 선풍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 보니까 지금 아까도, 아까 말씀하셨나요? 칠, 칠 엽 날개라고?
네, 치료.
칠 엽 날개가 있으면은 굉장히 섬세한 바람부터 또 부드러운 바람까지, 어, 강력한 바람까지 다 만들어주는데, 어, 이 비엘디씨 선풍기들을, 어, 사려고 하면 또 중요한 게 뭐죠?
이 비엘디씨 선풍기를 왜 선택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기본적으로 소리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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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소음이고, 그리고 발열이 적습니다.
저소음? 아, 발열이 적죠.
어, 선풍기가 발열이 안 된다는 거짓말이고, 네, 발열이 적고요.
그쵸? 네. 그냥 저발열이고.
저발열이고, 그리고 전기요금 항상 걱정하시잖아요.
네네.
여러 에어컨도 쓰는데 선풍기 걱정하시는데 저전력 모드가 비엘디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요금이 가장 중요하죠. 예. 아, 저, 어, 전력이 낮기 때문에 전기세도 조금 나오고. 그래서 가-, 알뜰형 선풍기겠네요.
네, 구매하실 때는 가격이 조금 있지만 사용을 하시다 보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해도 된다 싶을 정도로 비엘디씨 모터는 모터가 튼튼해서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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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비엘디씨 모터니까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씩 특징을 설명해 주세요.
네, 제 이쪽에 있는 거는 이름은 화이트 핑크.
화이트 핑크.
실제로 보시면 화이트인데 핑크빛이 돌아요.
예. 네.
굉장히 세련됐어요.
그래서 블링 블링해요.
네네, 굉장히 세련돼 있고, 이 제품은 여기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네네, 버튼을 조작하거나, 네, 버튼을 조작하거나 리모컨을 조작했을 때 여기 화면에 지금 현재 변화가 되어지는 상태를 보여주게 되고요.
엘시디 디스플레이. 네, 버튼을 조작할 수 있고. 예. 예. 음. 네.
그리고, 어, 이 섬세함으로써 청소나 이런 것도 굉장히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아, 그럼 제가 지금 약간 청소가 가능하다고 해서 배달됐을 경우에 그때 초- 처음에 조립해야 되잖아요. 조립 과정도 간단한가요?
아, 조립은 여자 남, 여자 남자 뭐 어린이 할 거 없이 그냥 직관적으로 딱 조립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요즘 선풍기는 나오고요.
저는 기계치거든요. 예. 네. 네.
왜 이렇게 선풍기를 조립하게 만들었지라고 하시면 선풍기는 시즌 상품이잖아요.
아, 네. 네.
시즌이 끝나, 끝나고 나면 저희들이 보관하기 편리하도록, 네, 보관하기, 네, 이게 조립이 돼야 이제 나중에 분리해서 보관하기 가장 좋은 상태의 선풍기로 요즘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 네. 또 보관도 해야 되니까 조립하고 분리, 분리하고. 예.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저도 집에서는 또 기존에 사용하던 선풍기가 있는데 지금 이 새 선풍기를 보니까 와, 네, 저도 선풍기를 막 지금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바꾸고 싶죠?
집에 있는 거는 리모컨 선풍기 없어요, 사실. 그래서 항상 뭐 침대에 있거나 이렇게 소파에 앉아 있더라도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터치를 하거나 아니면 작동을 해야 되는데, 어, 리모컨이 있으니까 어, 그냥 그러니까 있는 곳에서 조절 가능하니까 아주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이 리모컨은 한 몇 미터까지 수신이 가능한가요?
어, 이 리모컨은요, 일반적으로 삼 미터 정도까지 수신이 가능한데, 네.
네. 네. 아, 삼 미터까지 가능해요?
어, 내 리모컨이 어, 작동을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배터리가 오래될 경우에 작동을 하지 않는데, 나는 뭐 나중에 쓰시다가 배터리도 교환했는데 이게 안 된다라고 하시면 이게 나름 주파수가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주파수를 맞춰서 리모컨을 또 작동을 해야 되는군요.
그래서 선풍, 선,
네.
네, 네. 이 리모컨의 수신부나 이런 게 뭐 내년 정도에 먼지가 끼거나 이러면 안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하셔서 사용을 하시고요.
아, <laughs> 네. 네.
저희가 이제 제가 리모컨을 한번 들었으니까 지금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네. 네, 굉장히 조용합니다.
최대 풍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네, 사용을 해볼게요.
네, 한번 네, 해, 해봐, 해봐 주세요.
자, 지금 한 번에 최대 강풍.
네, 십이 단계 생방송이죠.
네. 네, 제가 저의 머리를 날리면 안 되는데.
네, 흩날려 봐 주세요. 네, 저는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잘 흩날리지 않을 거고요.
네. 네, 지금 이게 최대입니다.
네.
최대.
아, 근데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화면에 네, 이쪽으로 안쪽으로 더 와, 와야 보여요.
화면이 잘 안 보이나요? 지금 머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laughs> 머리가 날리고 있어요.
네네, 머리가 날립니다, 난리.
네. 강력한 풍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지금 이, 요거 제품도 제가 십이 단계, 네, all white 제품도 십이 단계 파워풍으로, 네, 파워풍을 하게 되면 이 여기 아래에 아이콘이 선풍기 얼음 모양이 있어요.
네, all white 제품. 예. 네.
눈 결정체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이, 어, 지금 머리가 막 난, 난장판이 났습니다.
오.
자, 요거 제가 힘 최대로, 자, 나머지는 리모컨을 사용을 했으니까,
<laughs> 네. 네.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유광이네요.
네, 맞습니다.
유광.
이, 이 두 개의 제품은 무광이고요.
유광 경우 유광 두 개 제품.
네, 이 제품은 화이트에 실버, 그리고 신일 로고가 빨갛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신일 로고 바뀐 요 제품이 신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음. 네. 네, 신일 로고도 이렇게 저희가 볼 때 이게 절반만 <laughs> 글자가 보이는 것처럼 되어 있군요.
요, 네, 네, 나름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네. 아, 세련된 로고 신일.
그리고 여기가 유광이라서 그냥 먼지 쭉 닦기 굉장히 편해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지금, 어, 여러분들이 들어왔는데, 아, 화면이 작아서 제가 <laughs> 어, 감사합니다.
예. 예. 글씨가 잘 안 보이죠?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와 주신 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가 리얼 주부잖아요. 그래서 사실, 네, 이게 글자가 잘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리얼 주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라이브 쇼핑 방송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사실 조금, 네, 작동하는 것도 어색하고 진행도, 진행도 조금 어색합니다만은, 어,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저희가 쑥쑥 성장을 하겠습니다.
자, 어색한 면이 없잖아, 없잖아 있지만,
음, 예.
네, 저희, 어, 리얼 주부이지만 저희는 아까 시작하실 때 멘트 주셨다시피 저희가 직접 사용해 보고 만족하는 제품을 소개하는 거고요.
네. 예. 네. 예.
그냥 단순하게 저희가 실은 쇼핑몰에 판매되어지는 제품이 백 가지가 넘지만 그 백, 네, 그 백 가지가 다 좋다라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아, 백 가지가 넘고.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직접 저희가 자신 있게 공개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요.
네. 네. 예, 예. 음.
오늘 실은 요 제품이 일 번 제품, 일 번 제품이 실은 가장 비싼 제품이고요.
네. 일 번 제품. 예.
지금 검색하셔도 온라인에 십일만 천육백 원으로 최저가인데 오늘, 네, 그리고 요 제품들은 십만 사천구백 원인데 오늘 라이브 특가로 그냥 일, 이, 삼 선풍기 다 합해서 이렇게 네, 각각의 제품은 다 십만 사천구백 원에 여러분, 네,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십일만 천육백 원. 네. 십만 사천구백 원. 네. 라이브 특가로 선풍기 다, 다. 자, 십만 사천구백 원에 네. 네. 이 세 제품 다 십만 사천구백 원에 여러분들이 네, 구매할 수가 있군요.
그냥 일, 네, 일, 이, 삼, 네.
어, 그러면 어디서 구매를 해야 돼요?
네, 요, 네, 요 제품, 어, 저희가 지금, 어, 나는 그냥 복잡하니까 문자로 주문할게요 라고 하시는 분은 공일공 칠삼공칠 일공사사로 성함, 주소, 좌측, 좌측에 있는 일 번 선풍기 화이트에 실버, 네, 가장 비싸다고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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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네, 이 번은 화이트.
그리고 이 번은 all white, 삼 번은 화이트 핑크 해서 일, 이, 삼, 네, 해주시고요.
네, 화이트 핑크. 핑크에 이, 삼. 네.
카카오톡 채널 친구 해주시면, 실버, 실버스타랩으로 친구 해주시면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버스타. 네. 네. 어, 그러니까 이 제품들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실버스타랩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쿠팡. 여러분 또 쿠팡에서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쿠팡에서 이 세 제품을 실버스타.
네네, 소아님 어디에서 구매하나요?
예.
네, 구매하고 싶은데 어디서 사요? 라고 문의 주셨는데 저희가 요거,
네. 네. 실버스타랩.
네, 실버스타랩, 어, 스마트 스토어에선 실버스타랩 하셔도 되고요.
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그리고 쿠팡에 들어가셔서도 실버스타랩 하시고 문자로 주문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문자로 주문해 주셔도 되고, 저희가 이제 라이브가 끝나면은 거기 밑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리고 또 우리 들어오는 그거를 자세하게 설명해 놓도록 하겠으니까 방송이 끝난 다음에 또 구매하셔도 됩니다.
아, 지금 여기에 화면이 거꾸로네요. 아, 저희가 오늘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일부러 지금 피디님들 다 뺐고요.
응. <laughs>
그냥 셀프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우리 피디님들이 또 남자분이신데, 어, 그분들은 네, 다 이렇게 잘 해주는데 오늘 저희 두 주부가, 리얼 주부가 하느라고 <laughs> 글자가 거꾸로 나오게 해서 저희가 사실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만은 지금 진행하는 것도 지금 <laughs> 벅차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저희가 만족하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요.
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구매 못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음 라이브 방송 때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희가 여름 끝나기 전에 이 제품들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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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오늘 지금 처음 여러분들의 소개시켜주는 거고, 지금 여름이 길게 진행될 거니까 또 자주자주 찾아올 거고요. 이제 신일 선풍기 하면 또 믿음직스러운 한국 브랜드의, 어, 최고점을 달리고 있는데, 또 가장 강점이 뭐죠? 신일전자의 강점.
어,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쓰시다가 혹, 혹시라도 어, 뭐 쓰다 고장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예.
뭐 일주일 후에 고장나면 어떻게 되나요?
네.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신일전자는 전국에 오십육 개 지점에 에이에스 센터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전국 오십육 개의 에이에스 센터가 있군요.
네네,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올 여름을 위해서 신일 BLDC 모터 선풍기를 구입하셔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라이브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좋은 제품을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리얼, 리얼 주부, 저희는 리얼 주부입니다.
아, 리얼. 네, 저희는 리얼 주부입니다.
리얼 주부.
리얼 주부. 안녕.
안녕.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저희는 성장해요. 쑥쑥.